유성 포마드를 쓰는 이유가 뭐죠? 수정이 가능하니까. 근데 안 쓰는 이유가 뭐죠? 세정이 어려우니까. 근데 얘는 산하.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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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대퍼댄 포마드 리뷰입니다. 대퍼댄 Oil Based Water Solu, Soluble Superior Hold and Shine. 바로 오늘의 주인공 포마드입니다. 자, 오랜만에 포마드 리뷰를 찍는데 이 포마드를 찍게 된 이유는 굉장히 특이한 포마드라서 찍게 됐거든요. 일단 타입을 먼저 살펴보면은 유성 타입이에요. 유성인데 물에 잘 씻깁니다. 유성인 듯 유성 아닌, 아니지. 유성인 듯 수성 같은 유성 아닌 너. 맞나? 아무튼 유성 맞거든요. 유성인데 물에도 잘 녹는다고 해서 굉장히 특이한 포마드예요. 그래서 유성 포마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포마드를 사용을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 이따가 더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격과 용량. 가격은 삼만 삼천 원이고요. 용량은 딱 백 밀리리터네요. 백 밀리리터면은 사 온스가 안 되는구나. 삼 점 팔? 삼 점 칠? 이 정도일 것 같아요. 그리고 깍 디자인. 깍 디자인은 되게 뭐랄까 레트로한데 약간 클래식한 느낌의 아저씨가 그려져 있고 글씨체, 텍스트나 캐릭터 자체가 조금 클래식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디자인을 잘 한 것 같고 뭔가 좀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도 되게 빈티지스러운 그런 배경에다가 매트하기까지 해서 이게 맛이 더 사는 것 같아요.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이제 내 욕실을 빛내줄 그런 디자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질감. 득춘아, 대퍼댄 질감 어떠니?
예. 질감이 끈적하죠.
끈적하지? 바로 질감은 보통 <laughs> 유성과는 다르게 약간 끈적해요. 일반적인 유성은 약간 양초를 약간 녹인 느낌? 그래서 처음엔 딱딱한데 그 점점 녹으면서 부드러워지는데 얘나 crude oil 같은 애들은 좀 캐러멜을 녹인 것 같은 그런 좀 끈적한 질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도 이 유성 포마드의 특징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발라볼게요. 자, 포마드는 너무 조금 쓰지 말고 적어도 요만큼은 써줘야 된다. 아시겠죠? 드라이도 아예 안 한 상태에서 그냥 한번 발라볼게요. 이 끈적한 소리.
자, 발라봤습니다. 확실히 일반 유성들은 이 고체 상태에서 녹으면서 액체 상태가 되면서 되게 부드럽게 발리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좀 캐러멜 느낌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조금 더 뻑뻑해요. 그러니까 이게 유성인데 물에 씻기고 수성의 특징을 좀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 두 개가 섞여서 그런지 유성만큼 엄청 부드럽진 않아요. 뭔가 발릴 때 살짝 끈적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발림성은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오 정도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뻣뻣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센 수성 포마드들에 비해서는 부드러운데 또 부드러운 유성들에 비하면 조금 끈적한 편. 그리고 고정력! 고정력은 저녁까지 버텨봐야 아는데 제가 이거 계속 써본 결과 한 육 점 오 점. 이것도 역시 유성인 듯 수성인 듯 한 특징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유성 포마드들이 고정력이 막 엄청 세진 않거든요. 수정을 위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근데 얘는 수성의 특징도 어느 정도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굳는데 그렇다고 딱딱하게 굳지는 않아요. 근데 끈적하게 머물러 있어요, 머리에. 근데 그게 엄청 굳진 않으니까 또 풀리긴 풀려요. 근데 유성처럼 빗질하면 또 비껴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섞인 아주 오묘한 포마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은 이 유성의 매력도 가지고 있고 수성의 매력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또 반대로 말하면 유성의 단점도 가지고 있고 수성의 단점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오묘하다. 오묘. 자, 그럼 이게 무슨 향이냐? 향은 아, 향은 이 진짜 요구르트인데 그냥 요구르트 말고 요구르트 얼린 거 처음 딱 따서 먹을 때 그 냄새, 그 요구르트의 그 진한 냄새, 엑기스 그 냄새입니다. 그 냄새에 뭔가 약간 중독성 있는 화학적 냄새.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요구르트 향 되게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 광은 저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얘야말로 진짜 광빨 세우고 싶은 날에 바르면 괜찮은 포마드들 중 하나예요. 광이 좀 많이 나는 편이고, 그래서 뭐 젖은 머리 그런 느낌 내고 싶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이거 약간 많이 젖은 머리 느낌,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기 괜찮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좀 긴 머리들에게 샥 발라가지고 털어서 쫙쫙 해서 빗 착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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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젖은 머리 느낌 딱 나는 거죠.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이 대퍼댄 Superior Hold and Shine 이 포마드는 어떤 포마드냐? 유성 포마드이면서 수성 포마드이면서 유성 포마드다. 그러니까 유성 포마드의 부드러우면서 수정이 되는 특징, 그걸 가지고 있으면서 수성 포마드에 살짝 고정이 되는 나를 눈치를 보면서 돌아다니는 득춘이 수성 포마드의 그 잘 씻기는 세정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포마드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유성 포마드, 유성 포마드를 쓰는 이유가 뭐죠? 수정이 가능하니까. 근데 안 쓰는 이유가 뭐죠? 세정이 어려우니까. 근데 얘는 수정이 되고 세정이 쉽다. 그래서 유성의 장점인 것과 수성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다. 반면에 물에 잘 녹죠? 그러니까 땀이 많이 흐르면 녹는다. 그래서 유성 포마드는 땀에 안 녹고 수성 포마드는 녹는데 유성 포마드인데도 불구하고 땀에 녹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수성 포마드의 단점인 땀에 녹는 게 이 포마드도 똑같다. 그러니까 유성 포마드의 장점도 가지고 있고 수성 포마드의 단점도 가지고 있는 약간은 혼종스럽지만 매력이 있는 그런 포마드인 것 같습니다. 어, 어려운 포마드예요. 하지만 이 녀석을 쓰기에는 충분히 매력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헬멧 같은 걸 쓰고 쓱쓱 빗질하면 돌아오니까 그런 분들은 이런 걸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유성 포마드의 너무 좋은 그 발림성이나 뭐 땀에 안 녹는 특징 이런 걸 원하시면은 아쉽지만 패스. 하지만 수성 포마드가 딱딱하게 굳어서 싫었다? 그리고 좀 수정이 되는 포마드를 원했다? 그런 분들한테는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